시험을 치고 난 뒤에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처음에 딱 보내는 걸 보고 제가 얘기를 했죠. 아, 이거 돈값 한다. 이 정도 시스템이면 이 정도 돈, 돈 줄만하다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뭐 선생님만 좋고 뭐 이렇게만 생각을 했지 이렇게까지 분석을 해서 주는 줄은 몰랐거든요.
연채한테 이것저것 얘기를 들으면 훌륭, 선생님들이 굉장히 좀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 많다고, 굉장히 시스템 자체가 잘 돼 있고 이 근처에서는 아마 우리 학원 쫓아올 데가 없을 거라고 엄마한테 이제 얘기하는 것도 들었어요.
선생님들이 너무, 그러니까 실력 있는 선생님들이 좋았고요. 굉장히 애, 애들한테 맞춤형이 되는 그 실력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서 좋았고요. 또 애들 상처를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그 본부장님이 계셔서 좋았어요. 하나하나 정말. 응. 애들 성향을 어떻게 파악을 하셨는지 몰라도 그게, 그게 경력 아닐까요?
제일 마음에 드는 게 선생님들이 참 애정을 자기 자식같이 여기시고 그 학습 지도도 하시고 뭐 생활 지도도 해주시고 상당히 좀 만족을 하고 있고요.
근데 오월 팔일 날 여기서 이제 편지 보내주셨잖아요. 그 편지 보내주셨는데 제가 너무 많이 울었어요. 우리 백인이가 이렇게 성격이 몇 달 사이에 이렇게 바뀔 수 있나? 이렇게 마음가짐이. 그래서 여기 선생님들이 좋은 인성에 관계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나 봐요.
많이 좀 불안했었거든요. 이렇게 불안했었는데 이렇게 심리 상담 그 프로그램을 듣고 나서는 좀 많이 긍정적으로 많이 변했고, 본인이 와가지고 삼월달 이제 휴가 나와가지고 바로 저희들한테 서울대를 가겠다고 <laughs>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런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저는 일단은 저희 딸이 처음 마음을 유지하고 계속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게 감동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어버이날에 편지를 써서 왔는데 그 어떤 말보다도 어, 엄마 내가 굉장히 고민하고 있고 엄마한테 힘든 점을 얘기하더라도 어, 항상 공부는 하고 있으니까, 예, 물론 부모는 늘 속아요. 그죠? <laughs> 그 말이 되게 좋았어요. 저희 아이가 닭살스러운 말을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아유, 고민하고 있는 것 같고 실제로 느끼는 그 감이 계속 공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점이 감동이에요. 처음 마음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게.
제일 처음에 저희들이 이 학원에 딱 들어왔을 때 밑에 계신 그 경비 주시는 분부터 친절하게 저희들이 다 이렇게 안내되어서 이렇게 교무실 있는 선생님들 뵈러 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이게 정말 철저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아이가 학과담임, 생활담임 이렇게 따로 있기 때문에 예, 좀 상담 같은 거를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너무나 해주셔갖고 지금도 생활담임을 무척 따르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 있거나 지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그 생활담임한테 예, 주로 많이 의지를 하는 것 같고, 또 식사도 애가 좀 까탈, 입이 까탈스럽거든요. 근데 어? 뭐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. 밥이 첫째 영양적인 것이 돼야 이게 공부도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엄마 너무나 맛있다고 밥이 집에서 먹는 밥처럼 그렇게 해주신다고, 식당 밥이 아니라.
한 달 딱 지나고 나니까 재수는 한번 해볼 만하다 하더라고요. 지가. 그 공부할 마음이 있어서 왔겠지만 그래도 여기 선생님들이 너무 편하게 해준대요. 전부 다. 학생들도 너무 좋고.
선생님들께서도 신경 많이 쓰시고 그리고 이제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믿음이 많이 가고 저희가 이렇게 맡겨놔도 크게 걱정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
일단은 선생님, 이제 아이가 생각할 때 공부하는 입장에서 선생님들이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이제 만족을 한다고. 이제 시스템 이런 것도 너무 좋지만 학생 관리도 너무 잘해주시고 이제 여러 가지로 뭐 질문지 같은 작성 그런 것도 참 좋은.
아직까지는 뭐 아이가 뭐 외출해서 집에 와도 여기에 대한 어떤 불만은 없었어요.
예.
저희 애는 이제 집중 같은 걸 하지 못했었고, 그러니까 누가 좀 잡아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어서 여기 와서 좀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이 돼서.
우리 아이가 그 이제 뭐 사람을 만나는 걸 되게 좀 어려워해요. 그런데 선생님들이 개별적으로 멘토도 잘 해주시고 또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아이가 받아들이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고, 지금은 너무 좋아서 성적도 좀 많이 오른 것 같고 기분이 좋습니다.
학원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관리를 또 잘해준다.